기업은행 시화공단점이고요. 전배관이 지금 다 막혀 있는데 똥으로 꽉 찼죠? 이게 워낙 막힌 지가 오래돼 가지고 완전히 딱딱하게 똥이 붙어버렸네. 좀 물로 좀 깨고요. 그리고 나오는 배관에서 지금 땡겨내고 있습니다. 차 저기까지가 최종관입니다. 뭐 조금 더 하면 뚫리겠죠 뭐. 저는 지금은 잘 안되고 있네요. 열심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물탱크 고대병원. 미끄러워서 내려갈 때 조심해야 되고요.
안산 제일 큰 병원이죠. 고대병원 푸드코트 작업 시작합니다. 지하 3층이고요. 저쪽부터 해서 여기가 중간이고요. 이쪽으로 쭉 가서 저기 앞에 한 50m 앞에 트렌치가 있습니다. 고압차는 두 대가 들어왔고요. 저쪽 건너편 한 대가 지금 최종 쪽에서 끄집어내고 있고요. 저는 중간에 뽕 따기를 해서 두 군데 정도 뽕을 따는 데를 거기서부터 차례차례 끄집어내고 최종관에서는 계속 당기고요.
이따가 예, 시동 걸어주세요.
1호차 메인에서 시동 켜고
시동 걸어보세요.
당기도록 하겠습니다. 기름때가 어떻게 나가는지 여기서 쫙 빨려 나가면 수위가 낮아지면 제가 이제 이쪽에서 50m 구간 기름때를 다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쯤 작업이 끝났고요. 힘드네요. 두 번째 칸도 당겼고 물이 어느 정도 맑아졌네요. 예, 그렇죠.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름때가 많이 떨어졌고요. 물 흐름이 아주 좋아졌네요. 구배가 아예 없던 건 아니었고요. 막혀 있어서 구배가 안 나오는 것처럼 보였던 거네요. 양쪽에서 고압차 두 대가 들어와서 저쪽에서 당기고 이쪽으로 당기고 최종관에서 고압기계 한 대 대놓고요. 그리고 가지배관에서 두 번째 차량, 2호 차량이 들어와서 모든 세차 작업을 하고 나오는 기름때를 최종관에서 당기고 있었습니다. 이제 카메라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아까 그 안 들어간 부위 있잖아. 거기까지 넣은 다음에 다시 빼봐. 천천히. 거기 안 들어가지?
안 들어가.
이제 천천히 빼봐.
천천히 빼봐. 뺀다.
여기로 구배가 좀 있는데요. 이쪽으로 구배가 없어요.
주변에 기름때 없지?
어.